그 땅은 처음부터 큰돈 벌려고 본 게 아니었다. 경매로 나온 건 작은 토지 지분, 전체 땅 중 4분의 1만 내 몫이었다. 사람들은 말렸다.
그거 사서 뭐 하려고? 골치 아픈 지분인데.
나는 생각했다. 그래도 500만 원이면 밥값은 하겠지. 낙찰받고 등기까지 마쳤다. 그 후 연락이 왔다.
저 나머지 지분 갖고 있는 사람인데요. 혹시 그 땅 안 파실래요?
나는 웃으며 말했다. 지금은 팔 생각 없습니다. 사실 나도 안다. 지분은 팔기 어렵다. 그래서 나는 마음을 비웠다. 그냥 묵혀두자. 1년쯤 지났을 때 전화가 또 왔다.
사장님, 우리 땅에 창고 지으려면 사장님 지분 때문에 허가가 안 나와요. 그거 꼭 필요합니다.
그제야 알았다. 내 4분의 1이 그들에게는 100%의 조건이라는 걸. 나는 조용히 말했다.
필요하면 정식으로 협상하죠.
그리고 제안했다.
처음 산 값의 10배.
처음엔 놀라더니 이틀 뒤 다시 전화가 왔다.
사장님, 알겠습니다.
그렇게 나는 500만 원으로 시작해 5천만 원을 손에 쥐었다. 춘배가 그러더라.
지분은요, 쓸모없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겐 절대 필요한 조각일 수 있어요.
작은 돈이었지만 그날 이후 나는 배웠다. 땅은 넓이가 아니라 필요성으로 가격이 결정된다는 걸.